저는 시카고 쥬빌리 총무로 섬기고 또 미주 쥬빌리 대협력위원으로 있는 임현석 목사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한민족 시카고 한민족 통일선교 서밋에 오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리엔테이션은 짧게 굵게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환영 만찬부터 사실 비공식적이라고도 할 수 있었지만 공식적인 환영 행사를 하면서 우리 한민족 통일선교 서밋이 시작되었습니다. 특별히 한민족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맡기시고자 하는 이런 통일선교를 위해서 우리 한국교회와 한민족 디아스포라 교회가 본격적으로 함께할 수 있는 시기가 되었다라고 마음들을 확산시켜 주셔서 여러분들이 함께 기획하고 의논하는 가운데 이번 서밋이 준비되었습니다. 어, 대부분의 분들이 그렇게 기도하셨겠지만 오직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기시는 말씀들을, 그 사명들을 클리어하게 아주 분명하게 저희들이 더욱더 깨닫고 듣고 또 합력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이번 통일선교 서밋은 바로 한국교회 또 한민족교회 전체가 바로 그 일을 위해서 하나 되고 연합하는 본격적인 그런 시작점이 되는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서밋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뭐 개인적인 다른 분의 권면에 의해서 뭐 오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정말 이런 뜻깊은 자리에 우리가 함께 참여한 줄 믿습니다. 모든 시간 시간마다 주님의 인도하신 이유, 우리들에게 어떤 일을 함께 의논하고 또 함께 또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뜻을 우리들이 주목하고 기대하고 발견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모든 부분들을 그렇게 함께 협력할 수 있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그 마음 자세를 끝까지 잘 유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소망, 바로 그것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의 소망인데, 특별히 우리 민족의 통일과 더불어서 주님께서 맡기시고자 하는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어떻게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지를 함께 이번 기회가 우리들의 그런 전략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주시고 또 우리가 반성하고 전개시켜 나가는 귀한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어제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환영 만찬 음식도 맛있게 준비해 주셔서 분위기가 좋았겠지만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 마음속에 즐거움도 주시고 서로에 대해서 관심과 마음이 열리고 신뢰하고 존중하는 마음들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어, 조별로도 우리가 함께 어, 조를 아홉 조로 구성해서 조별 모임을 갖지만 또 분과별 모임도 있고 우리 조는 아니지만 또 여러 모양으로 인사하고 알게 된 많은 분들을 서로서로 우리 모든 참가자들을 서로 적극적으로 알아가고 또 섬길 수 있는 이 네트워킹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서로 만나게 하신 이유들을 잘 느끼고 네트워킹을 정말 확실하게 이번에 해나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조 안에서는 무엇보다 더 확실해야 되겠지만 내 조가 아닌 분들에게 대해서도 우리 조 인원 이상으로 더 많은 분들을 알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혼자 이렇게 여러분 밤에 기도하는 시간 외에는 <laughs> 가능하면 혼자 계시지 말고 새로운 분들과 또 조원들과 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시고 또 서로의 사역들을 듣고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것들을 어, 발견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지금 또 먼 길 오시고 또 사역에 바쁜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또 건강이 좋지 못하시거나 피곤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요. 저희 이번에 서밋을 섬기는 간사님 중에 어, 메디컬 닥터가 있습니다. 우리 김은진 간사님이 계신데요. 어, 여러분 혹시 이미 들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또 건강상 또 문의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저기 뒤에 이제 다소곳하게 앉아 계시지만 활발하신 우리 김은진 간사님 한번 자리에 일어나 주시면, 네, 예, 여러분 아프신 분들, 예, 박수를 또 해주시려고 아마 하는데, 네. 여러분들이 이제 받으신 환영 패키지 그것도 또 직접 이렇게, 아, 이렇게 밤을 새워가면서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잘 준비해서, 예, 해서 이렇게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직접 장도 보고 직접 담고 이거나 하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어, 건강도 특별히 위해서 많이 뭐 약도 기타 등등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서밋에 보면 일정들이 여기 여러분, 어, 행사지에, 어, 순서, 어, 여기 책자에 안내책자에 다 있지만요, 조금 조금씩 상황에 따라서 변경이 될 때가 있습니다. 뭐 카톡이나 또 전체 공지를 통해서 알려드리겠는데요. 여러분, 어, 모임 시간으로 알려드린 그 시간에 오 분 전까지 가능하면 우리가 만나기로 했던 그 장소, 또 뭐 라이드나 기타 등등, 예, 웃으시는 분이 계신데네. <laughs> 예, 오 분 전까지는 꼭 오셔서, 어, 함께 이제 그 다음 시간들이 잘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 어떠셨습니까? 어, 너무 좋으셨죠? 너무 우리 연합장로교회에서 정말 한참 동안 계속해서 고민하시면서 준비하셨던 그 식사 중에 하나인데요. 어, 주은의 교회에서 우리 헌금해 주셔가지고 그 음식을 잘 준비해 주셨는데 오늘 저녁도 계속해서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오늘 저녁에는 연합장로교회에서 또 직접 어, 재정도 또 봉사도 하시게 되는데 저녁 식사를 좀 앞당기기로 했습니다. 다섯 시 반으로 하게 되는데요. 조별 모임을 그래서 다섯 시 반까지 어, 우리 식사 장소로 오셔서 이어서 식사하면서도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시 반에 저희가 전체 오픈 집회가 시작되기 때문에 어, 준비하시는 분들도 잘 정리해서 집회에 다 참석하기를 원하셔서 조금 앞당겨 달라고 특별 부탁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같이 진행팀에서 의논해서 다섯 시 반으로 앞당겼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 조별 모임 시간에 또 자세한 뭐 전달을 다시 하겠지만 다섯 시 반으로 모든 저녁 시간 오늘 어, 내일 저녁 시간에 앞당겨졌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본당과 영어 예배실에는 어, 다른 간식이나 음식물을 가지고 들어오시면 안 되고 물만 허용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 그렇게 어, 협조해 주시길 바라고요. 또 연합장로교회가 본당도 멋있지만 연합장로교회가 상당히 미로가 많습니다. 그래서 잘못하시면 길을 잃어버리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혹시 어, 중간중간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이제 방송실에서 수고도 하시고 또 뒤에 계속해서 우리 연합장로교회 담임 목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부목사님들, 스태프들에게 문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면 어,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기로 했으니까요. 우리 교회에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목요일 날까지 공식적으로 폐예배까지 서밋이 진행되는데요. 중간중간 짧은 광고는 드리겠지만 목요일 오후 폐예배까지 드리고 난 뒤에 어, 바로 이제 대부분, 대부분 어, 참석자들이 함께 하실 예정이신데요. 다운타운으로 이동해서 다운타운에 최근에 생긴 시카고의 멋진 관광 코스를 어, 여러분 어, 저녁까지 하고 중간에 다운타운에 있는 시카고 다운타운에 있는 식당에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맛있는 저녁 식사도 다운타운에서 같이 식사를 하고 저녁에 호텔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목요일 저녁까지는 그렇게 진행되고 금요일 날에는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우리 금요일 또 시카고 관광 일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전체적으로 모든 서밋 일정들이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가운데 잘 우리가 함께 팔로우할 수 있도록 잘 따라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여러분 참석해 주시고 또 함께해 주시고 헌신해 주시고 수고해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